자, 이번 영상에서는 어, 챕터 Part A 챕터 십오의 다섯 번째 스크립트를 한번 어, 줄 설명, 줄 번호대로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목이 Count Phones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스크립트에 대한 설명 부분을 조금 읽을까요? 어, 이름 그대로 변이음 혹은 음소 기호를 세는 것이다. 서울 코퍼스를 구축하고 나서 작성한 스크립트로서 text grid 변이음층에 있는 음소 기호별 예, interval tier에 있는 예, 음소 기호별 빈도를 작성하는 스크립트다. 입력 파일은 예, text grid 하나, 그리고 phones 테이블, 음소, 음소 기호를 예, 음소 기호 세트를 갖고 있는 테이블이고 출력 파일은 테이블 파일로 자동 생성된다. 실행 전후를 한번 미리 좀 보죠. 이해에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스크립트 실행 전 위고 후는 아래. 예. 입력 text grid고 또 이건 스크립트 어, count phones Praat 스크립트고 phones 테이블은 옆에 있네요. 어, 음소 기호, 서울 코퍼스에 쓰인 음소 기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두 글자로 된 아이피에이 기호와는 좀 다르죠. 어, 그리고 출력은 보면 이거는 입력이었고 요건 스크립트고 요거, 요것도 입력이었고 출력이 이제 phone count, 예. 파일 이름을 여기다가 놓고 밑줄 긋고 phone count 테이블 이렇게 하나가 생성이 되는데 요걸 열어보시면은 폰별로 순서대로 딱 돼 있으면서 sorting이 돼 있죠. 그리고 케이에이치포는 열다섯 개가 발견됐고 이 그 text grid에서 티에이치는 서른여섯 개, 피에이치는 열세 개 이렇게 예, 폰 그 별로 쫙 카운트가 돼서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거기까지죠. 네. 그러면 다시 어, 요, 요 상황을 잘 기억하시고 예, 폰 테이블이 있고 어, 출력 테이블이 있고 입력 text grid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스크립트로 다시 돌아가서 어, 요거는 이제 사십칠 어, 마흔일곱 개의 라인으로 된 조금 긴 예, 스크립트인데요. 여기 보시면 얼핏 딱 눈으로 보시면 그 for 블록이 있고 점프 블록이 if가 두 개 있고 그렇게 돼 있죠. 또 for 블록 짧은 게 하나 있고 예, 한번 처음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번 줄은 설명줄로서 여기에는 그냥 어, 스크립트 이름만 있죠. 그 다음에 form하고 end form 블럭입니다. 예, 여기 안에서는 변수를 지정을 어, 해 두는 거죠.
자, 변수가 어, 문자 변수, word 타입의 문자 변수가 두 개 있네요. input file하고 phone list. 예, 그래서 input file은 text grid 설명이 되어 있죠. 그리고 phone list는 Korean phone, 예, 음소 목록, 예, phones 테이블에 두 개가 입력이 돼서 음소 목록에 해당하는 음소를 찾아서 개수를 예, 찾는 거죠. text grid에서. 그리고 숫자 변수, 자연수 숫자 변수가 하나 있죠. phone tier, 어, 폰 혹은 음소가 있는 곳, 변이음 음소가 있는 곳 일 번 tier입니다. comment, 예, output 테이블이 예, 형성된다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뭐 색깔은 무시하십시오. 그 다음에 십이 번 줄로 어, 가시면 어, prefix라고 해서 요 어, 문자 변수는 제가 즐겨 쓰는 게 파일 이름, 확장자를 뺀 파일 이름을 주로 prefix라는 문자 변수에 저장을 해서 제가 자주 씁니다. 그래서 제 책에 전 스크립트, 모든 스크립트에 prefix라고 하면 대부분이 파일의 이름 부분, 확장자를 뺀 이름 부분, 이름 여덟 글자, 점하고 확장자 세 글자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래서 prefix, 그 확장자를 빼기 위해서, 예. 그러면 이제 input 파일이 확장자잖아요. 그럼 이 확장자를 빼기 위해서 보통 예, 그렇게 하는데 어, left 함수를 썼죠. 그래서 문자 변수에서 왼쪽에서 여덟 개를 뺄 겁니다. 그러니까 이 input 파일 이름이 요거죠. 예, 요곳에서 왼쪽에서 여덟 개니까 요 여덟 개 이름 부분이죠. 그거를 prefix에 저장을 할 겁니다. 문자 변수. 그리고 그 prefix에다 이제는 phone counts table이라는 예, 이름을 붙여서 이 파일 이름에다가 phone counts table 해서 어, output table name을 만들 거예요. 예. 우리 output 테이블이 그 텍, text grid 이름 부분에다가 밑줄하고 phone count 테이블이 생성됐죠. 두 column으로 되어 있죠. 왼쪽에는 음소 기호, 오른쪽에는 각 음소별 카운트, 빈도 수가 나오는. 그래서 어, output 테이블 만들 만들어질 output 테이블의 name을 이름을 파일 이름, 테이블 파일 이름을 만드는 거죠. 예. 넣은 text grid 이름에다가 이렇게 해서 어, 확장자까지 테이블로 지정해서 이렇게 테이블 이름을 만들었습니다. 이번에는 read table from tab separated file 십오 번 줄에서 이거는 음소 목록, 한국어 음소 목록 phone list를 읽기 위해서죠. phone list 문자 변수에 들어있는 값이니까 phones 점 table이라는 테이블을 읽어드립니다. 예, tab separated file 테이블에서 그 다음에 바로 phones object로 이름을 바꿔서 예, 알아보기 쉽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그 테이블 어, 음소 목록 테이블에다가 오른쪽에 column을 하나 추가시킵니다. 빈도 column을 우리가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count라는 이름을 가진 column을 오른쪽에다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phone list 그 column은 그 phone밖에 없잖아요. column 하나로 된 거. 근데 이제 그 두 번째 column을 count라는 count라는 이름을 가진 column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column에는 이제 빈도수를 음소별로 어, 저장하기 위해서 밑작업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 그 테이블 읽어드린 음소 어, 목록 테이블에 number of rows 열에 아, 행에 행열 행 행이죠. 행 이렇게 수평으로 된 행 행의 수를 number of rows의 숫자 변수에 저장해서 어, for loop를 돌릴 겁니다. 예. 그래서 어, 바로 짧은 for loop가 오죠. I row index value index variable 이렇게 하고 그래서 number of rows, 만약에 그 음소 목록 수가 뭐 서른 개다 그러면 서른 줄 어, 서른 번 반복하게 되는 number of rows까지 해서 뭘 하냐면 그 새로 만든 column의 빈도값을 영으로 초기화 시킬 겁니다. set numeric value 테이블 object에 적용 가능한 명령이죠. set numeric value 해가지고 첫 번째 row, row count는 바뀌니까 첫 번째 row에 count column을 영으로 만들고 또 이로 바꾸면 두 번째 행에 예, 두 번째 row에 count column 전부 빈도수 column을 영으로 다 만듭니다. 예, row의 수만큼, 행의 수만큼. 그래서 머릿속에 생각을 해보시면 첫 번째 음소 목록이 있고 두 번째 column에 count가 있죠. 그럼 음소 그 column에는 음소 기호가 쫙 늘어서 있고 한 몇십 개. 그리고 두 번째 column count는 지금 영으로 다 초기화 됐습니다. 그런 상태입니다. 이십일 번까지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십삼 번부터는 이제 에, 준비가 다 됐어요. 이제 그 음소 빈도 어, 테이블이 준비가 됐으니까 실제 파일을 text grid 파일을 읽어야죠. read from file에서 input file, text grid file 이름으로 대체되죠. 그러면 그걸 읽어 드립니다. text grid object로 이름을 바꿔요. tg object. 이게 이름을 딱 바꾸는 이유는 기억하기도 좋고 나중에 어, 쓸데없는 에, 이제 자기 임무를 다 끝낸 object를 한 번에 선택해서 다 없애버리기 위해서입니다. 메모리 어, 메모리가 쓸데없는 object로 꽉 차게 되면 프랏이 조, 그 굳어버리거든요. 어, 정지해버리고 어, 컴퓨터도 먹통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테, 어, text grid 읽어드렸죠. 그 다음에는 그 어, text grid의 그 phone tier 어, 인터벌만큼 인터벌이 몇 개인지 알아야 그 횟수만큼 반복 작업을 할 거 아닙니까? 카운트를 세기 위해서. 그래서 get number of intervals 하고 phone tier는 그 일 층이라고 돼 있죠. 어, 저 위에 폼 블록에. 그래서 어, 맞나요? 어, 일 층. 예. 일 층에 있는 그 인터벌의 숫자를 읽어서 number of intervals 숫자 변수에 저장을 하고 이제 for loop를 어, 여기서부터 for loop를 돌리는데 number of intervals 수만큼 백 개의 인터벌이 있다. 그럼 백 번 돌리는 거죠. 그래서 백 개의 인터벌에서 음소기호를 뽑아서 이 카운트가 몇 개인지 각 음소별로 카운트를 증가시키는 거죠. 테이블에. 그래서 select 이제 text grid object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tg object. 그래서 첫 번째 i 인터벌이 일일 테니까 예, get label of interval, 인터벌의 텍스트 구하는 거죠. 일 번 층 phone tier에 어, i 인터벌이 지금 첫 번째 인터벌이죠. 첫 번째 인터벌의 레이블을 인터벌 텍스트라는, 저는 이거를 항상 즐겼습니다. 인터벌에서 레이블을 가져오면 레이블이라 하지 않고 그냥 텍스트라고 예, 인터벌 텍스트를 구합니다. 음소 기호가 하나 있겠죠. 이제 그 다음에는 어, if 그 점프 구문을 해서 어, 음소 기호가 있는 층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그 silence, 어, 사람이 숨 쉬거나 어, 말을 안 한 구구는 silence 표시를 하거든요. 근데 silence 표시는 음소 기호가 아니기 때문에 특별히 잘 알아볼 수 있도록 왼쪽 오른쪽 꺾은 그 등호 괄호를 칩니다. 그 여기다 이제 안에 안에 silence라고 쳐넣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silence 뭐 이렇게 되고 닫은. 그러니까 왼쪽에 이거로 시작되는 것만 판단하면 어 이거는 음소기호가 아니네, 이렇게 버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인터벌 텍스트, 지금 방금 뽑은 텍스트에서 왼쪽에서 첫 번째 글자만 일단 띄어봐요. 그래서 그게 만약에 어, 이, 이 괄호 기호가 아니면 이제 일로 들어가서 어, 음소 빈도별 카운트를 세는 거고, 이게 만약에 같지 않으면 들어가는 거고요. 같으면 여기 끝으로 그냥 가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번 회차로 가는 거죠. 왜? 음소기호가 아니니까 빈도 셀 게 없어요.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왼쪽에서 첫 번째 글자를 띄워봤더니 이게 아니에요. 그러면 아, 음소기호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테이블을 선택을 해서 테이블 관련된 작업을 어, 할 준비를 합니다. 요거 빠뜨리면 안 돼요. 왜? 테이블에다 쓸 거니까. 그러고서 search column을 합니다. 예. 그 테이블 그 object에 보면 왼쪽 두 column으로 되어 있는데 왼쪽 column이 음소 기호잖아요. 지금 뽑아낸 그 어, 인터벌 텍스트가 그 음소 기호 중에 어떤 것인지를 매치를 찾아야 돼요. 그래서 search column이라는 명령을 쓰는 겁니다. 테이블에서 search column을 하는데 첫 번째 column이 phones column이잖아요. 지금 뽑아낸 음소 기호가 phones column에 몇 번째에 있는지 그 숫자를 돌려달라고 해야 되니까. 그리고 찾아야 될 그 음소 기호는 바로 여기서 뽑아낸 요거, 요 기호의 값, 그죠? 저 문자 변수에 들어있는 값, 음소 기호가 여기 대치가 되겠죠. 그러면 음소 column에서 그 음소 기호를 찾아요. 그러면 어, 세 번째 있는 음소다. 그렇게 row number에 삼이라는 숫자가 예를 들어서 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어, 세 번째 column에다가 빈도수를 증가시켜야 돼요. 빈도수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처음에 일단 만약에 거기에 이미 지금 첫 회니까 다 영으로 되어 있을 텐데 중간에 만약에 어, 여러 번 지금 한 삼백 개 정도 인터벌에서 한 백오십 개 처리했어요. 그러면 그 사이에 많은 그 음소들이 빈도수가 증가됐을 거 아닙니까? 영이 아니라 뭐 열 개 찾은 데도 있을 거고 열한 개째, 열세 개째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럼 영인지 아닌지를 확인해서 영이면 하나를 증가시키고 영이 아니면 원래 있던 값에다가 하나를 증가시켜야 되죠. 그죠? 예, 그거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지금 이 음소가 있는 그 어, row의 넘버가 예, 그 세 번째 있다. 그러면 세 번째 그 row로 가서 빈도 column을 증가시켜야 되는데 빈도 column이 만약에 영이 아니면 기존에 있던 카운트에다가 하나를 더하고 영이면 그냥 예, 어떻게 해야 되죠? 예. 그래서 일단 요거부터 봅시다. 그래서 row number가 아, 이 row number는 그 그겁니다. 그럼 세 번째에서 찾았는데 만약에 이게 어, 음소 기호가 정해진 음소 기호 이외의 것을 만약에 넣었다. 오류가 생겨가지고 예, 한글 기호가 들어가거나 그렇게 되면 얘 명령이 음소 기호가 오류가 났을 경우를 고려해야 되죠. 영을 출력하게 돼요. 그러니까 첫, 번, 첫 번째 row부터 일부터 뭐 서른 개 음소 기호가 있다. 일부터 삼십 사이에 찾아야 되는데 한글 기호가 뚝 키보드 칠 때 막 손이 잘못 건드려서 한글 기호가 들어갔다. 그러면 에러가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가 찾지를 못해요. 어? 그 기호 없는데? 네가 나한테 알려준 서른 개 음소 기호 중에 그게 없어. 그러면 이게 영이 되죠. row number가 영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if절을 하나 넣어서 row number가 영이 아닐 때만 우리 카운트를 증가시켜야지 row number가 영이면 else로 가서 pause 창에다가 어? 몇 번째 인터벌에 음소기호 아닌 게 들어있어. 이렇게 메시지를 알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혹시 모를 오류를 찾기 위해서. 매뉴얼 그 코퍼스 만들 때 열심히 했지만 오류가 담겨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게 어, row number가 어, 영이 아니다 그러면은 그 column에서 음소 기호가 몇 번째 있다는 걸 찾은 거예요. 세 번째 음소 기호 있다. 그러면 거기에서 기존에 있던 값을 먼저 찾아야 돼요. get value. 그래서 row number 세 번째 count column에 있는 빈도 몇 개가 증가돼 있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처음이라서 영일 수도 있고요. 그러면 그 카운트를 먼저 구해요. 그 다음에 그 카운트에다 지금 하나 찾았으니까 하나를 카운트를 증가시켜서 count num이라는 숫자에 저장하고 그 다음에 그 숫자를 set numeric value 어, 설정을 하는 거죠. 그 세 번째 줄이라면 세 번째 줄로 가서 빈도 column에다가 지금 음, 하나 증가시킨 count num 요 숫자로 numeric value를 세팅하는 거죠. 테이블에. 그러면 어, 세 번째 있는 음소기호 오른쪽에 있는 빈도수 column이 하나가 증가된 채로 있을 겁니다. set numeric value는 인수가 세 개예요. 예. 그래서 이제 어, 여기 하고 end if로 나오면 그 다음 end if로 가서 이제 이건 처리됐으니까 그 다음 end for로 나갑니다. end for로 가서 두 번째 i 인터벌이 두 번째가 되죠. 그러면 두 번째 인터벌로 가서 인터벌 텍스트를 뽑아서 또 다른 음소기호, 이제 빈도를 평가해야 될 음소기호를 찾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그 silence라든지 그런 음소기호 이외 비 이, non non speech label이라고 하는데 예, 말이 아닌 것들, 예, 묵음이거나 예, 기침소리 내거나 웃음소리 이런 것들, 어, 그게 아닌 경우에만 음소기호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일로 들어가서 빈도를 증가시키고 이게 예, 그런 non speech label이면 그냥 다음번 세 번째 인터벌로 통과. 예. 그래서 non speech label이 아니고 음소기호일 가능성이 있다면 일로 들어가서 이제 일단 예, 찾습니다. 그 음소기호가 어디에 있는지 테이블에서. 그래서 어, 열 번째에 있는 음소기호다. 그러면 글로 가서 영이 아니니까 음소기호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기존에 있던 카운트를 카운트로 끄집어내 와서 거기에다 일을 증가시켜서 새로운 카운트를 만들고 그것을 그 어, 행의 예, 카운트 column에다가 다시 설정을 합니다. 덮어 씌우는 거죠. 그리고서 나와요. 그 다음 또 여기도 나오고 그 다음 여기로 가서 세 번째 인터벌, 이렇게 계속해서 인터벌 끝까지 이제 갑니다. 어, 그래서 다 해놓으면 이, 이 숫자에 도달하게 되면 이제 어 백 개의 인터벌 다 했다. 그러면 for를 나와서 이제 밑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테이블 object 선택해서 이제 업데이트가 돼 있잖아요. 그죠? 빈도수가 두 번째 column이. 그러면 그 어, 원래 phones object였는데 두 번째 column 만들었고 거기 빈도 다 업데이트 됐으니까 그것을 tab separated file로 저장해서 output table name 우리 앞에서 만들었죠? 예, 그거로 출력을 하게 됩니다. 그러고서 이제 끝이 나는 거죠. 자, 이해가 되십니까? 여기서 이제 핵심은 뭐냐 하면은 그 text grid object하고 테이블 object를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깥에 있는 for loop에서는 text grid가 선택이 돼서 일단 이 작업으로 이걸 대상으로 작업을 합니다. 텍, 인터벌의 텍스트를 구하고 텍스트를 구해서 이게 어, 음소기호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이제 이 if 절 이 어, 명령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테이블 object를 선택하고 테이블 object에서 그 기호가 있는지 찾고 몇 번째 줄에 있다 찾았으면 거기에 어, 기존에 있던 카운트를 어, 갖고 와서 카운트에서 거기다 일을 더해서 새로운 카운트를 만들고 그 어, 줄에다가 예, 카운트 column에다가 새로운 빈도를 덮어 씌워버리는 예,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얘가 음소기호가 정해진 음소기호 이외의 것이 잘못 들어간 경우에는 이 row number가 영이 되고 영이 되면은 영이 아니면 일로 들어가고 영이면은 else로 가는 거죠. 예, 그러면 pause 창을 띄워서 어 여기 이상한 기호 있다 이렇게 하고 다음 다음 인터벌로 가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이 어 그래, 그러면 뭐 인터벌 수를 뭐 적어 놓는다든지 하고 continue 버튼을 누르면 다음으로 가고 stop 버튼을 누르면 거기서 이제 멈추는 거죠. 자, 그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큰 그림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 스크립트에 대한 설명이 다 끝났습니다. 자, 요 자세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한 번씩 예, 필요하면 읽어보시고 예, 아까 이제 실행하는 거 예, 다시 한번 이제 확인차 보시면 예, text grid 있고 스크립트 있고 음소 테이블 있고 만들어지는 거는 요 text grid 이름에다가 phone count 테이블이 만들어지는 거죠. 원래 들어가는 건 phone 테이블이에요. 그런데 여기다가 우리가 들어가지 이걸 읽자마자 여기다가 count column을 하나 쫙 만들어서 영영영영영영 초기화 시켰죠. 그 다음에 예, 그 text grid의 인터벌에서 찾는 기호마다 그 몇 번째 있지? 일곱 번째. 그러면은 여기에 뭐 영이 있었지? 여기 기존에 있던 카운트 읽어다가 플러스 일 해가지고 여기 업데이트 시키고 그 다음 다음 인터벌로 가서 또 다음 인터벌 어 이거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카운트가 몇이었지? 기존에 어 칠이었어. 그러면 칠에다가 일 더해서 팔로 업데이트 시키고 또 다음 인터벌로 가고 for loop를 계속 돌리는 거죠. 그렇게 해서 phones 테이블을 이제 업데이트 시킨 다음에 이건 나중에 요걸 저장할 때는 다른 테이블 이름으로 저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읽어들여서 여기다 column 하나 더 만들어서 새로운 예, 테이블로 출력을 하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카운트가 이렇게 딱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예. 자, 이것도 제가 한 번에 짠 게 아니에요. 예. 오류가 몇 번 나고 빈도가 업데이트 한다고 계속 영으로 그냥 있고 뭐 일로 계속 있고 막 그리고 왜 이러지 왜 이러지 해가지고 자꾸 이렇게 따져보고 pause 창 pause 명령문 넣어가지고 변수가 제대로 값을 갖고 있는지 카운트가 증가하는지 왜 증가 안 하지부터 해가지고 머리를 쥐어짜며 <laughs> 제가 만든 겁니다. 예, 한 번에 된 게 아니에요. 그런 사람 없어요. 예. 그래서 그 하다 보면은 이제 몇 번 같은 오류를 겪다 보면은 이제 조금 이골이 나면 예, 어느 정도 수월하게 어, 할 때가 분명히 옵니다. 처음에 이걸 어떻게 하지? 예, 다 그렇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예. 자, 그러면 어, 여기까지 설명 마치고 요 육 번은 다음번 강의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